안녕하세요. 전혜영 권사입니다. 하반기 일본 단기 선교를 잘 마치게 하시고 선교를 통해 받은 은혜를 성도님들께 나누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올 이월 우간다 선교 파송 예배와 선교를 다녀오신 분들의 간증에 저의 가슴속 깊이 많은 감동과 은혜가 밀려왔습니다. 아무도 가지 않으려는 험지의 땅 우간다 선교를 결심하기까지 성령님께서 하신 일이 분명하다는 믿음에 언젠간 저도 나가는 선교에 동참하고자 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첫 주일 오후 예배 에베소서 삼 장 칠 절부터 십이 절 말씀, 하나님의 부르심. 부르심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선물이다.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끝까지 붙잡고 나아가자라는 말씀에 저에게 선교의 믿음을 주셨습니다. 삼 개국 동시 파송하는 하반기 타문화 선교, 가깝고도 먼 나라 일본을 결정하고 신청한 후 환경의 문도 열어주셔서 기쁜 마음으로 기도하며 선교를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온 세대가 하나 되어 선교의 꽃을 피우자라는 뜻을 담아 선교팀 이름이 하나입니다. 선교 떠나기 전 주일 오후 예배 후 사도행전을 읽고 나누는 시간에 이 일에 우리가 증인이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부어주셨느니라. 아멘. 부족한 저를 증인으로 불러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가게 하시고 증인의 삶, 선교적 삶을 살아내는 믿음을 보시기를 원하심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일본과 우리나라는 과거 아픈 역사와 우리 세대는 일본에 대해서 부정적인 마음이 많았지만 일본에 대한 지역 연구를 통해 팔천 개가 넘는 신들이 있고 한 사람이 두 가지 신을 믿으며 기독교를 믿는 사람은 전체 인구의 일 퍼센트도 안 되는 현실에 주님께서 일본 땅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게 하시며 십자가 사랑으로 화해와 화평을 이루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며 긍휼한 마음을 부어주셨습니다. 요코하마 영광교회 도착 첫날 선교사님께서 복음의 빚진 자로 주님 이 땅에 복음 전파가 늦었지만 이제야 빛을 갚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회개 기도를 통해 성령께서 내 안에 들어와 탄식하시는 음성을 듣게 하셨고 선교팀 모두가 방언으로 통회와 자복하는 기도를 통해 일본에 대한 긍휼한 마음을 깊게 알게 하셨고 우리가 일본 땅을 밟게 하신 성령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첫 번째 사역은 요코하마역 광장 노, 노방전도 때 선교사님께서 여러분 예수를 믿으세요라고 절규하듯이 외치는 소리는 사도 바울의 외침의 소리로 들렸습니다. 선교팀들 모두에게 미나상 예수사마 신지테 구다사이를 외쳐보게 한 후 꽃들도, 꽃들도 찬양을 부르면서 주님 내 안에 담대한 믿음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선교사님께서 전도 물품 각자 이십 개씩 받아 이 인 일 조로 역 근처에 흩어져 전도하는데 거절하는 사람이 많아 나누어지려 하던 전도지가 남아있을 때 역 뒤쪽 요코하마 야구 경기, 경기가 끝난 신호를 기다리는 수많은 인파가 건너편에 서 있는 선교팀을 향해 왔을 때 선교사님께서 인파 속으로 들어가라고 외치실 때 순간 두려움도 있었지만 선교팀들은 미나상을 외치며 전도하는 담대함을 갖게 하셨고 성령님께서 선교팀과 함께 하시고 하나된 우리를 기뻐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선교 떠나기 전 혹여나 선교팀에게 걸림돌이 되면 어떡하나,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지 못하면 어떡하나, 말의 실수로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면 어떡하지? 선교 전에 걱정했던 마음들이 에베소서를 읽고 나누는 시간을 통해 주 안에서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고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함께 연결된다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선교는 세대 차이는 물론 나의 연약함까지 성령께서 나를 만드신다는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요코하마 바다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편지를 읽는데 하나님이 너희 아빠가 세상을 창조하였을 때 이미 너를 택하기로 결정했고 그 사랑을 너에게 부어주시는 것이 나의 크나큰 소원이야. 너에게 큰 용기를 주며 위로해주는 위로의 하나님, 아버지는 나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는 너에 대한 나의 사랑 최고봉이란다. 계속 너의 좋은 아버지가 될 것이야. 아무리 생각해봐도 죄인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묵상하며 눈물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동경 영광교회 사역은 이용규 선교사님과 사모님, 성도, 성도와 아이들과 함께한 노방전도는 열정적인 영혼을 사랑하는 뜨거운 마음은 무더운 날씨마저 잊게 하였습니다. 동경에서 마지막 노방전도 후 선교팀들과 선교사님과 성도님들 길거리에서 부른 꽃들도 찬양은 찬양의 가사처럼 일본 땅 이곳이 생명샘이 되어 그리스도 복음이 전파되어 열매 맺길 소망하며 부른 찬양이었습니다. 지나가던 여행객들도 선교팀을 향해 손을 흔들어 주었습니다. 마지막 날 새벽기도 때 고난 중에도 하나님 말씀에 믿음으로 반응하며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 반드시 회복시키시리라. 예레미야 말씀은 저에게 하시는 말씀 같았습니다. 혜영아, 너를 회복시키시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약속처럼 들려졌습니다. 말씀 시간이 끝나고 선교팀 특성 꽃들도 찬양을 부르는데 일본에서 함께 사역했던 우리 하나 선교팀, 묵묵히 십자가 고난의 길을 순종하는 선교사님들, 일본 땅을 밟게 하신 성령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고 주리고 목마른 영혼들을 위해 육의 양식과 영의 양식으로 섬기는 주목자 섬김이 떠오르며 감사의 눈물이 주체 없이 흘러내렸습니다. 꽃들도 찬양은 나의 간증이 되어 메말랐던 눈물을 회복하게 하셨습니다.
일본 단기 선교를 통해 일본 땅을 향한 하나님의 긍휼한 마음으로 보게 하시고 누군가는 선교팀 뒤에서 마지막까지 사랑으로 몸소 챙겨주며 위로해주며 보듬어주는 선교팀의 섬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고 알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선교를 통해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며 아직 구원받지 못한 저희 가정의 영혼 구원과 선교지에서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며 더욱더 예배와 기도의 자리에 힘쓰며 영혼 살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선교를 통해 천국을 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며 끝으로 제가 좋아하는 말씀으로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감사합니다.